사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여기서 만나볼 개념으로는요. 분모가 같은 분수끼리의 덧셈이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분모는 같습니다. 그런데 분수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진분수도 있고 가분수도 있고 대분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제일 먼저 만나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진분수끼리의 덧셈이 되는 거예요. 진분수라고 하는 것은 분모보다 분자가 작은 분수를 진분수라고 얘기를 하죠. 진분수끼리 더했을 때 그 합이 진분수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요. 진분수끼리 더했는데 그 합이 가분수인 경우도 있어요. 가분수라면 그 값을 다시 대분수로 바꿔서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것은 분모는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분자끼리 더해 줄 겁니다. 분모끼리도 더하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요. 분모끼리는 더하지 않습니다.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만 더해 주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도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우리 예를 들어 볼게요. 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절대로 십분의 삼이라고는 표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하여 오분의 삼으로 나타내 줄 건데 이거는 왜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는 거냐면요. 바로 이렇게 그림을 예를 들어 설명해 볼 수 있어요. 오분의 이라고 하는 건 전체 일을 똑같이 다섯으로 나눈 것 중에 둘만큼입니다. 또 오분의 일은 전체를 다섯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입니다. 따라서 그것을 모으게 되면 전체 다섯 중에 셋만큼의 색칠이 되어지는 것이므로 이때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주세요 라고 하는 계산의 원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아셨죠? 그러니까 분모 그대로 두세요. 분자끼리만 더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결을 해 주었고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경우도 있다라고 했죠. 오분의 이에다가 오분의 사를 더해준 거예요. 어때요? 둘 다 진분수 맞죠? 그런데 이 경우에 답을 표현해 보니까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서 오분의 육이 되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에는 일과 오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어 그 답을 표현해 주실 수 있네요. 진분수끼리의 덧셈을 해결해 보았어요. 이번에는 대분수끼리의 덧셈을 한번 계산해 봅시다. 이 경우에 이와 사분의 이 더하기 일과 사분의 일을 예로 들어볼 텐데요. 음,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 주시고요. 분수는 분수끼리 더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죠. 어, 여기서 표현이 될 수 있는 건 이 더하기 일, 자연수끼리 더해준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분의 이에다가 사분의 일을 더해주었죠. 분수끼리 더해주었네요. 그랬더니 삼이 되고 분수끼리 더해서 사분의 삼이 되어지므로 이 값을 삼과 사분의 삼이라고 나타내 줄 수 있어요. 어때요? 대분수끼리 더한다라고 했을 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해 주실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것도 꼭 이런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요. 방법을 조금 달리하시면 사분의 이, 사, 팔, 이를 더해서 십, 사분의 일, 사는 사, 일을 더해서 오, 그랬더니 사분의 십오가 되어지고 따라서 삼과 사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나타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방법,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어야겠죠? 이번에는 대분수끼리의 덧셈인데요. 또 다른 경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더한 후 분수 부분의 결과가 가분수이면 대분수로 바꾸어 나타낸다라는 표현이 주어져 있네요. 그래서 일과 일을 더하고 육분의 사와 육분의 삼을 더해주는 거예요. 자연수 부분은 이가 되고요. 육분의 사와 육분의 삼을 더해준 것이 육분의 칠이 되는 거죠. 그런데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가분수는 대분수로 고칩니다. 따라서 육분의 칠을 일과 육분의 일로 바꾸어 자연수 이와 더해서 삼과 육분의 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을 표현해 준 것이고요. 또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어 분자끼리 더하고 결과를 대분수로 바꾸어 나타낼 수 있어요. 위에서도 한번 설명을 해 주었던 거죠. 따라서 일과 육분의 사를 육분의 십으로, 일과 육분의 삼은 육분의 구로 바꾸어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더해서 육분의 십구가 되면 이것을 삼과 육분의 일로 바꾸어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방법은 다르지만 계산의 결과가 서로 같다라는 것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지요. 이렇게 대분수끼리의 덧셈의 내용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도 이 과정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 주어진 이 그림을 보면요. 색칠된 부분을 보세요. 위에서 나타내는 것은 일과 육분의 사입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서 표현해주고 있는 건 일과 육분의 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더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자, 여기에 육분의 사와 육분의 삼을 더해주시면요. 육분의 일이 칠인수예요. 그래서 육분의 일, 여섯에다가 육분의 일 하나만큼을 더 칠해줬던 거죠. 그랬더니 자연수로 하나, 둘, 그리고 이렇게 셋만큼이 표현이 되어지고 남는 것은 육분의 일이더라. 따라서 삼과 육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라고 말해줄 수 있다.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도 그 연산의 중간 과정을 다시 한번 익혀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유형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진분수끼리의 덧셈의 원리를 기억하시고 대분수끼리의 덧셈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자 이렇게 육분의 칠이라고 하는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칠 수 있었던 중간의 과정들을 이해하면서 여러 가지 계산의 방법을 익혀두세요.